안녕하세요, 배구도사입니다. 오늘은 김연경 선수의 은퇴 투어와 함께 현대건설의 무력한 경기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김연경은 이번 시즌을 끝으로 코트를 떠나겠다는 공식 선언을 하며 마지막 시즌을 여유롭고 자신감 있게 보내고 있는데요. 흥국생명은 21일 수원체육관에서 열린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3대0으로 현대건설을 완파하며 챔피언 결정전 진출에 한 걸음 더 다가갔습니다. 김연경은 경기 내내 미소를 지으며 모든 순간을 자신감 있게 소화했고 팬들은 그녀의 은퇴 투어에 열광하며 각 구단에서 준비한 기념행사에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에는 현대건설 구단이 마련한 김연경 은퇴 행사가 진행되었는데요. 지난 화성에 이어 두 번째 은퇴 투어입니다. 김연경과 국가대표팀에서 오랜 기간 룸메이트였던 후배 양효진이 등번호 10번이 새겨진 현대건설 유니폼 액자를 김연경에게 전달했죠. 이어 강성형 현대건설 감독이 김연경에게 꽃다발을 전달했습니다. 경기에서 맞붙었던 현대건설 선수들은 은퇴하는 전설 김연경과 함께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김연경은 이런 자리를 마련해주신 구단 관계자와 선수단, 팬 여러분께 감사를 드린다면서 시즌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흥국생명도 응원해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 화려한 모습 뒤에 여자 프로배구의 어두운 실정이 가려져 있었는데요. 현대건설은 이번 리그 선두를 다투고 있는 흥국생명과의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0대3으로 패배하며 2연패에 빠졌습니다. 특히 2세트와 3세트에서 모마가 겨우 7점에 그치고 서지혜와 정지윤도 각각 8점, 7점을 기록하는 등 핵심 공격진의 존재감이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경기 후 강성형 현대건설 감독은 내용이 없었다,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꼈다며 선수들이 의기소침해지지 않도록 분위기를 잘 가져가야 한다고 쓴소리로 팀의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현대건설은 정규리그 2위 자리를 겨우 유지하고 있으나 3위 정관장과 승점 차이가 2점밖에 나지 않는 상황에서 앞으로의 플레이오프 준비와 남은 경기력이 매우 중요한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이처럼 김연경의 은퇴 투어로 인해 여자배구 전체에 큰 화려한 효과가 나타나고 있더라도 현대건설과 같이 프로다운 모습을 보이지 않는 팀은 리그 경쟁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2위 경쟁팀들이 프로다운 자세로 경기에 임하지 않고 매 경기마다 무력한 모습을 보인다면 전체 여자배구 리그의 흥행과 미래까지 위협받게 됩니다. 팬들과 미디어가 슈퍼스타 김연경의 영향력에 기대어 리그에 집중해온 상황에서 현대건설 같은 팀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배구 팬들은 리그의 전반적인 수준 하락을 우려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여자 배구는 김연경이라는 거대한 흥행 보증수표 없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야 합니다. 리그 전체가 슈퍼스타 의존에서 벗어나 각 팀이 프로다운 자세와 체계적인 선수 관리로 미래를 준비해야 할 시점입니다. 오늘 경기의 결과와 감독의 쓴소리에서 현대건설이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 전체 여자배구 리그의 브랜드 가치가 크게 하락할 수 있다는 우려가 새롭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김연경은 세계 무대에서 수많은 우승과 MVP를 거머쥐며 배구 역사의 길이 남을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그녀가 만들어낸 티켓 파워와 미디어 효과는 리그에 엄청난 부가가치를 제공했고 팬들은 김연경이 뛰던 시절을 여전히 기억하며 뜨거운 응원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의 은퇴와 함께 리그는 새로운 슈퍼스타를 발굴하고 전체적인 경쟁력을 재정비해야 하는 과제에 직면했습니다. 현대건설의 무력한 경기력은 리그의 미래를 위협하는 하나의 단면일 뿐이며 다른 팀들도 프로다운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여자배구 전체가 침체기에 빠질 위험이 있습니다. 김연경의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그녀가 남긴 자취와 슈퍼스타로서의 역할은 앞으로도 오래도록 팬들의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 공백을 메울 새로운 리더가 나오지 않는다면 여자 배구의 미래는 분명 어둡게 그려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여러 전문가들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더욱 흥미로운 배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